안녕하세요. 음, 탑어학원 한재영, English name is Hans입니다. 예. 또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단순한 어, preposition 전치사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그게 뭐냐면 이제 of입니다. Of. 제가 여러 가지를 동시에 알려드리려다 보니까 비디오 편집을 하면서 느낀 게, 아, 동시에 여러 개를 알려드리면 처음 보신 분들한테 굉장히 혼돈을 줄 수 있겠다 판단이 되어서 하나만 알려드리려고요, 오늘. 그, 자, of인데, of는 뭐냐면 일단 제 손을 잘 보세요. A word, B word가 있죠. 이거를 하나로 묶어서 묶여진 의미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게 이제 새로운 단어가 되는 거죠. 자, 이 영상을 한번 보실게요. 지금 지금 띄워놨는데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어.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A 색깔과 B 색깔이 합쳐져서 of로 해서 묶이면서 하나의 색으로 바뀌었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두 개를 묶어서 하나로 합쳐서 새로운 의미를 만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문장을 만드실 때도 그걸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예제를 좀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영상을 한번 더 보여드리고, 딱 한 번만 해서는 좀 재미없으니까. 어, 예. 예, 공과 박스를 합쳐서 하나의 색깔로 바꿨죠. 그래서 새로운 무언가 된 겁니다. 예. 이게 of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의 의미가 되는 거기 때문에 뭐 뒤에 있는 전설의 짬뽕, 짬뽕의 전설, 이거를 하나의 단어로 생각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게 굳이 짬뽕이 뒤에 있어야 되고 전설이 앞에 있어야 된다, 이런 거 구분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계속 해볼게요. 예. 자, 이제 샘플 문장이 있는데 top of the mountain 보이시죠? Top of the mountain. 자, top은 꼭대기라는 뜻이고 어, 뒤에 mountain은 이제 산이잖아요. 산 꼭대기가 되는 거죠. 이 of에 의해서 산 꼭대기로 표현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length of the movie. 자, length는 길이죠. 길을 말하는 거고, 이제 of the movie 하니까 영화의 길이, 영화의 길이, length of the movie is two hours. 두 시간짜리 영화다. 그 뜻이 되는 거고. 두 번째 문장, 예, width of the table, width of the table. 이래서 하나의 단어가 됩니다. The 그러면 이제 총 단어 이게 이제 the width of the table, 즉 어, 테이블의 폭이죠. 테이블의 폭 is one meter. 테이블의 폭이 일 미터다.
자, 그 다음 또, 그 다음은 또 texture of the fabric. 예. Texture of the fabric. 예. 텍스처는 보통 질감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질감 of the fabric. Fabric은 천이고 옷감을 말하는 거고, 그러니까 옷감의 질감이 is soft, 부드럽다. 자, 여기서 보여주시면 아시지만 다 텍스처와 fabric을 묶어서 하나의 word로, 하나의 단어로 만들어줬고, with와 테이블을 묶어서 하나의 음, 단어가 됐고, length와 move를 묶어서 하나의 단어가 됐죠. 그리고 top과 mountain을 묶어서 하나의 그 단어가 됐고, 그리고 top of the mountain. My speech of voice. 내 말의 소리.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Of는 제 손을 보십시오. 제 A 주먹, B 주먹 이거를 하나로 합쳐서 또 다른 의미의 말이 되는 겁니다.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of입니다. 어, 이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